이렇게 의존할 줄 몰랐어.
사이가 완전
두 배 가까이.
난 더 높이 올라가.
나는 아예
그니까 그 저번에 우리가 탔던 말은 몽골 말이 아니야.
좀 작은데?
배를 발로 차라고 하는데 그러면 얘가 나를 너무 나를 버릴까봐 무서워가지고 혼자 타니까 절대 안 멈추고.
<laughs> 멈추고 싶을 때 못 멈추고 계속 달린 거야?
어, 눈이 뭐야 저거.
그냥 우리 이거 세 바퀴만 돌리고 또 속으로 소원 빌어야 돼요. 이렇게 자꾸 세 바퀴 돌아야 돼요, 해바냐도. 해도 돼요.
서로 소원이 달라도 되나?
서로 부딪히면 소원을 바꿔줘요.
다 돌리고 가야 되는데 돌려 한번. 여기도 돌려.
전부 다 돌리고 가.
이것이 오늘의 마지막 오르막길이었으면 좋겠군요.
마지막 오르막길. 진짜 명당 자리 잡았다.
야, 이런 경치에 살면 마음 수양이 저절로 되겠다.
그니까.
진짜.
가만히 있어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백넷, 백다섯, 백여섯, 백일곱, 백여덟.
맞아, 백여덟 개 맞아.
다섯
세 명이 다 맞췄어. 똑같아.
원배님은 무슨 소원을 비셨나요?
저요? 건강 빌었습니다. 건강.
건강.
어, 여기
뭐지 이거? 저 화장실 가는 길인가?
여기도 좋다. 낭만 있다. 곡성.
어.
나 곡성 안 봤는데.
곡성의 동굴 할아버지. 곡성 안 봤어?
응.
아, 그래?
아, 아, 여자도 알아. 아, 저거, 저거.
통 길씨라고 우리가 위에서부터 밑으로 내리는 길씨가 있어요.
진짜.
우리 여기요.
여기요. 아, 이게 그 진한 양냄새구나. 혼자 혼자 나오라 그래.
혼자 나오라 해. 아니, 난 있을 수도 있어. 세 시에 나.
먹고 형이랑 먹고 와서 얼굴 다 맞아. 귀여워? 아니야? 아, 누나 맞아? 아. 왜? 아, 누나가 누나. 밥 먹으러 오라 했었는데? 밥 주셨나?
여덟 시까지라고.
있을 거야, 씨.
손 그냥 생략.
우리가 마지막 날이라서 여기서 여유를 즐기라고 일부러 일찍 아침 먹고 우리가 아홉 시 넘어서 출발할 거야. 어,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는 게 있어? 와. 뭐야?
아니,
가자.
안에서 밖으로 나중에.
가자, 가자.
나도 해줘.
그 내려갈 때 좀 어려우니까 조심해야 돼요.
아, 괜히 올라왔는데.
아, 여기서는 끝이구나.
어.
여기로 지나갈 수 있나?
어, 여기 들어. 어? 지나갈 수 있을 것 같긴 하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박정빈. 별거 아니야, 진짜 별거 아니야. 할 수 있어.
네, 다리만 앞으로 해갖고 앉으세요.
어.
거북이 목 있는 데로 왔어요.
아, 여기가 이제 목이구나.
얘들아, 올 수 있어, 진짜. 어.
앞으로, 엉덩이 앞으로, 앞으로.
그래, 그래, 그거야.
내려왔어요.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근데 내려가는 길이 있어. 엉덩이 앞으로 돼요. 엉덩이 앞으로요.
어, 다리 안 쓸리게 조심해.
아, 발이 안 닿아.
아니, 그러니 엉덩이가 앞으로 와야 된다.
엉덩이를 꼭 미끄럼틀 타듯이 해야 돼.
맞아, 맞아. 그냥. 나이스. 용감해, 용감해, 용감해.
이거 어떻게?
이게 무슨?
어떻게 했지?
이제 못 돌아가 우리.
올라갈 거예요. 어, 떨어지면 사망이야.
다치는 거 아니라 사망이래.
오, 이거 떨어지면 진짜 죽겠다.
아, 아 이건 사망이네.
아, 이건 사망이야. 진짜 죽겠다.
이건 진짜 사망이야.
우리가 찐 사막은 처음 보는데.
무슨 동굴에서 찍는 것 같다.
한 번 더 밀 수 있는 데 있어요, 위에.
오케이.
다 나왔어요.
Good. Thank you, thank you. 어, 잘한다, 잘한다. 거의 들려서 나오네.
찾아봐.
거기가 나은 것 같아. 위에 올라가는 거보다.
여기 여기.
귀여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너무 귀여워.
좋아, 성공.
뭐야 이게? 이거 올라간 게 아니잖아.
이거 아예 올라간 거지.
올라간 거지 왜?
아닌가? 너무 힘든가? 아니다. 형 너무 크다. 알아서 알아서 해요 형. 나 못, 모르겠다.
너무 커.
나 알아서 잘 잡아볼게.
맨날 배고파.
너무 잘 먹죠? 진짜 못 먹는 게 없는 편.
오!
놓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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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아요. 만, 만지지 말고 놓아요. 손 위로 이렇게 쳐보세요.
와,
위아래로 흔들려요.
괜찮아, 괜찮아. 와, 용맹하다.
무서워할 거 없어요.
오,
어, 나도 알아서 잘 해줘.
만져봐요.
나도 알아서 잘 해줘.
음.
방금 좀 더 가까이 와.
저기 봐, 저기 봐, 저기 봐.
좀 더 붙어, 좀 더 붙어. 몸을 붙어, 몸을 붙어.
아이 착해.
형 몸 붙여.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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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이 착해. 나 동물 좀 무서워한단 말이야.
너무 아이 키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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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친구.
친구, 친구, 사람 친구.
걸려 걸려 친구 사람 친구.
걸리야 친구, 걸리야 친구.
너무 어색해. 너무 너무 약간 좀 어.
나 너무 굳어 있어?
너무 너무 무서워하는 것 같은데?
완전 무서워해.
나 왜 이렇게 조류가 무섭지?
너무 무서워하는 것 같아. 충분히 찍었어 근데.
오케이.
야.
중간.
우와.
어, 반응이 좋은데 다들?
몽골 천사.
<laughs> 다들 반응이 좋은데?
어, 이거 좀 무섭다.
이건 이거는 술로 불이야?
그니까 이거 왜 있는 거야?
아.
왜?
우리 엄청 많은데.
Тэр найман.
네. 네.
앞접시 주시죠 뭐.
이제 밥 나올 거예요.
네. 이거 뭐 이것도 뭘까 약간
라면
주요 관광지.
사람이 없이 멋있게 찍는.
역시 다 뜻이 있어.
왜, 왜, 왜 저기 보고 있다고?
예, 징기스칸 어머니 엄마래.
엄마 무덤?
어.
아, 아, 엄마 동상.
무덤이 아니라 그냥 무덤 아니야? 아 그냥 동상?
엄마 동상.
멋있다.
What's going on right now?
Callum's a horse.
진짜.
아니, 뼈가 있어요.
네.
이거를 모았다가 지금 전통 노래 한 거예요.
저게 뭐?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이게 거북이라고 우리가 그 전통 노래예요.
이게 몽골식 도미노라고?
네.
국새네, 국새.
와, 국새가 되게 혜태같이 생겼다.
그 시골집에 갔을 때, 그 유목민 집에 갔을 때 이런 이런 거 있던 거 혹시 봤어요?
봤던 것 같아요.
네, 이거 전통.
뭔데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이거 키 큰 사람 몽골 이백육십 센티미터.
에, 진짜?
어.
구라 아니야?
실제 키래, 실제 실제 서른 사람
옆에 말 사진이 오히려 신비성을 주고 있어.
이게 갑자기 증명해버렸네.
그러니까.
얘 태우는 말은 진짜 힘들었겠다. 아, 근데 몽골말이 조금 작다며 그래도.
네, 근데 제일 재밌어요.
말이 돼?
작으니까 얘는 말 타면 발이 다 이기는데 갑자기. 잘 끌고 가야겠네. 와, 역시 우월한 유전자다 진짜.
오, 키 자랑하시는 겁니까?
네.
아, 부럽다.
몽골에 바다가 없는데요.
우리가 옛날에 배 타고 일본 가고 있는데 태풍 일어나갖고 못 갔잖아요.
아, 그거.
그래갖고 일본 사람들 엄청 우리 무서워해서 그 태풍 일어나갖고 우리가
그게 가미가제잖아.
우리가 그거
머리를 왜 저렇게 높게 올려놨을까?
뭐야, 찬송가 아니야? 어, 이거 뭐야?
이거 괜찮죠? 게르 모양 초콜릿.
어, 나 저거 할래.
완전 괜찮죠?
오케이.
네, 맞아요.
같이 찍지.
아, 괜찮아요.
아, 일주일 동안 감사한 마음을 조금씩 모아서.
뭐 잠깐, 뭐 잠깐만 나와봐.
아, 맞다.
감사합니다.
기사님도 전해주세요.
네. 아까 안 되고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했습니다. 다음에 보자.
도착하는 대로 문자 줘요.
다들 건강 건강. 정일아, 축구도 해봐.
잘가, 조심히 가고.
아, 진짜 우리 진짜 재밌게 논다.
오케이.
오케이.
두둘.
두두.
입구가 거기야.
집에 가고 싶으실 텐데.
이거 사진 찍어야겠다.
한국.
남자 거는 다 이쪽에 있어요. 남자. 이쪽은 남자
경기 형, 그거 인증샷 보여주면 되겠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 케밥 냄새나. 어, 그냥 케밥 먹고 그냥. 아, 이런 거랑 그냥 짜잘하게 먹는 것도 괜찮을 수도 있어.
어, 여기 도시 느낌 좋다.
어.
오, 그때 밤에 왔을 때랑 달라.
진짜 진짜 러시아 도시 같아.
완전 달라. 러시아 같아. 완전 백화점이다 여기.
어떤데?
난 맛있는데.
고기랑 먹으면 맛있어.
응. 고기가 맛있어. 양고기 같아 그것도.
맞아. 고기 맛있어.
응.
이게 샤슬릭이구나.
오.
이렇게 하면 다 나온 거잖아.
끝.
이 정도면 양이 괜찮지 않아?
괜찮은 것 같기도?
응.
몽골 젊은 친구들이 다 막상 많이 해놨네.
몽골 그래피티.
옛날에는 여기 안에 사람들 들어가서 계속
오, 힙하다.
건강하세요.
고마웠어요.
재밌었어요. 너무 고마웠어요.
아, 결국에 와이프분 못 보네요.
아, 진짜 가는구나.
아, 뭔가 아쉽다.
이제 진짜 가네.
뭔가 한 명하고 세 명 하니까 좀 되게 부담스럽다 근데.
아, 너 지금 관심도 없어 지금.
아니, 너무 잘한다.
어?
뭐야, 너무 잘한다.
야, 나 너 너 뒤에 하기 싫어해.
진짜 너무 잘한다.
아니야.
어제도 진짜 비트 실성 미쳤어.
와, 비트 실성 다시 불러줘요.
맞아.
나중에 물 마시고. <laughs> 목말라 지금. 건조해 건조해.
아, 진짜 잘한다. 아, 나, 아니, 나 텐트에서 지금 음원 틀어놓은 줄 알았어.
나는 그대 어떤 모습들을 그리도 깊게 사랑했었나. 이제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좀만 조금만요.
아니 아니 아니야.
오,